안녕하세요. 3분 육아팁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. 제가 앞으로 할 강의에서 기본적으로 하나 알아둬야 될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질에 관련돼서 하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뇌 타입과 달리 기질은 같은 결과이더라도 원인의 다양성을 갖습니다. 아이가 기질에 대한 어떤 행동을 보이더라도 이 원인을 알아야 아이를 고칠 수가 있습니다. 아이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나타나는 결과만 가지고 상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. 기질에서 나타나는 원인은 뇌 타입과 달리 대뇌뿐만 아니라 뇌 전체, 또 뇌하수체, 호르몬 작용, 변연계 작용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아이들의 나타나는 결과값이 같게 나타나더라도 원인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 원인을 고쳐줘야 아이의 기질이 고쳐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기질 전체가 바뀌는 건 아니고 역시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바뀌기는 하는데, 기질 자체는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기질의 활용법 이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기질에 대해서 상담을 할 때는 아이가 어떤 행동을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 라고 질문을 하시면 안 되고, 아이의 나이와 성별과 언제부터 이런 현상을 보였는지, 이게 뇌의 문제인지 여러 가지 다른 거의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아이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상담 유튜버들은 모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것보다 큰 대학병원의 소아 전문의를 찾아가서 정확하게 아이를 보고 상담을 하고 그에 따른 원인과 결과를 들어보시고 아이를 어떻게 양육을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신 이후에 그때 결과값이 나오면은 그 결과에 대한 아이의 양육법을 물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뇌 타입 같은 경우는 아이가 기본적으로 6세 때까지는 우뇌 타입으로 자라게 되고, 또 그에 따라서 부모가 어떻게 아이를 양육하냐에 따라 아이의 뇌 발달 과정이 달라지게 되고 아이의 습성, 행동 방식 이런 것들이 달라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뇌 타입 같은 경우는 부모의 후속적인 교육, 양육 방식을 바꿔주면은 아이의 뇌 전체적인 흐름이 바뀌게 되고 더 많이 성장을 하게 되지만은, 기질 같은 경우는 원초적인 원인을 밝혀야 그거에 대해서 아이를 양육을 할 수 있고 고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질에 관련돼서는 인터넷보다는 직접 병원에 찾아가서 아이에 대해서 원인을 밝혀본 이후에 그거에 따른 부모가 필요한 정보를 찾아보시고 상담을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할 강의는 우뇌형 아이들의 행동에 대한 이런 행동이 왜 나오는지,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, 궁금하신 점은 밑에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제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